자, 지금 이게, 어, 이 휠이, 어, 탈조 현상이 있다고 그래서 저희한테 다시 들어온 겁니다. 그래서 한번 제가 어느 정도의 탈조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는데요. 저희들이 탈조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한 발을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뒤로 킥을 차줍니다. 킥을 차줘서 이 휠이 끊어지지 않으면 그 충분히 탈 수 있는 정도고요. 그리고 저가형 휠에서는 그렇게 그 좀 심한 브레이크나 급가동을 하면 끊어집니다. 그걸 굳이 탈조라고 하기에는 그 한계가 있는 휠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어쨌든 요게 아마 한 이십오만 원짜리 휠 같은데 제가 한번 평범하게 타보겠습니다. 자, 이미 꺼지는 테스트는 발로 지금 해보고 있는 중이고요. 예, 이 정도면 제가 넘어질 수도 있지만 한번 타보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자, 지금 차가 자꾸 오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테스트하고요. 어, 저속형 휠은 이 정도 속도에서 이 정도 코너링에서 그 버티기만 한다면 굳이 이거를 그 성능이 부족하다라고 하기엔 그 좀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빠른 스피드와 강한 브레이크를 원한다면 상급 기종으로 바꾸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현재 얘는 저속형 휠의 그 한계는 충분히 나와주고 있다고 봅니다.